예, 이번 시간에 재고자산평가 조정명세서와 제세공과금 조정명세서에 대해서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고자산평가 조정명세서의 대상을 보면 재고자산과 유가증권인데, 재고자산은 제품, 상품 관련되는 부분과 반제품, 재공품, 원재료, 저장품에서 네 가지 부류로 정리를 하고 있고요. 유가증권은 채권과 주식 등으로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재고자산과 유가증권에 대한 평가 방법은 재고자산과 관련해서는 원가법과 저가법을 적용을 합니다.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적용을 하는데요. 원가법에는 개별법부터 시작해서 매가환원법까지, 저가법은 취득가액과 기업회계 기준에 의한 시가총액 중에 작은 가액으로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가법과 저가법 중에 둘 중에 하나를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자, 유가증권은 원가법 중에 개별법, 그 다음에 총평균법, 이동평균법 중에 하나를 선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평가 방법 신고와 변경 신고입니다. 최초 신고는 과세기간 확정표준, 과세기간에 대한 과세표준 확정신고 기한까지, 즉 5월 말까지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변경할 평가 방법을 적용하고자 하는 과세 연도에 종료일 이전 3월이 되는 날까지 신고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2018년도에 변경을 하고자 했었다라고 하면 2018년 12월 31일 이전 3개월, 그러니까 12월, 11월, 12월이죠. 그리고 9월 말 이전에 이미 신고를 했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기존 방법대로 해야 되고요. 자, 보통 신고를 안 하게 되는데 무신고하거나 임의 변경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일반적인 재고자산은 무신고 시에 선입선출법으로 갑니다. 자, 매매 목적용은 개별법, 유가증권은 총평균법으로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임의 변경의 경우에는 둘 중에 큰 금액입니다. 무신고 시에는 무신고 시에 적용하는 방법 가액하고 당초 신고한 평가 방법하고 둘 중에 큰 금액으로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재고자산이라고 하면 선입선출법과 당초 신고한 방법 중에 큰 금액으로 처리한다라는 겁니다. 자, 재고자산 평가에 대한 세무조정인데요. 세법상 평가액이 장부가액보다 큰 경우에는 장부가액이 작죠. 재고자산이 과소계상되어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당기순이익이 그것만큼 과소계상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경비 불산입 유보, 즉 비용을 줄여서 당기순이익을 높이게 되겠죠. 차기에는 필요경비 산입 유보가 나옵니다. 반대로 세법상 평가액이 장부가액보다 작다라는 얘기는 어떻게 됩니까?
장부가액이 작다라는 장부가액이 크다라는 얘기는 당기순이익이 과대 계상돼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필요경비 산입 유보, 차기의 손금 불산입, 필요경비 불산입 유보로 처리를 합니다. 자, 차기에 바로 이렇게 세무조정이 나오는 이유는 뭐냐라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기말 재고자산은 다음 연도의 기초재고자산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 그 기초재고자산은 다음 연도에 전액 다 매각이 됐다라는 전제조건 하에서 움직이는 부분입니다. 전액 다 매각이 됐기 때문에 그것과 관련되는 유보잔액은 반대의 세무조정으로 정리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당해연도에 발생된 것이 바로 차기의 반대의 세무조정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파손 부패의 평가 손실은 결산조정사항으로서 종료일 현재 처분 가능한 시가로 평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세공과금 조정명세서에 대한 부분입니다. 필요경비 용인 제세공과금, 영업자가 조직한 단체로서 법인이거나 주무관청에 등록된 조합이나 협회가 경상경비를 충당할 목적으로 부과하는 회비, 그러니까 제세공과금으로 인정이 됩니다. 수출부담금, 장애인 고용부담금, 그 다음에 기본 배출부담금, 뭐 이런 부분들 전부 다 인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필요경비로 인정되지 않는 부분들, 소득세, 지방소득세, 가산세, 농어촌특별세 인정 안 됩니다. 벌금, 과료, 과태료, 가산세, 체납처분비 안 되고요. 폐수부담금, 대기오염물질 초과 배출부담금, 교통위반 과태료, 뭐 산재보험료에 대한 가산금, 교통사고 벌과금, 뭐 이런 부분들 인정 안 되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주의를 하셔야 되고, 특히 이 소득세 관련되는 부분, 손익계산서에 소득세 비용이 반영이 되어 있을 때 필요경비 불산입 세무조정이 자동으로 나와야 된다라는 사실 기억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필요경비로 인정되는 벌금 과태료인데요. 이 부분은 사계약상 의무불이행으로 인해서 부과하는 지체상금과 관련되는 부분, 그 다음에 산재보험료의 연체금, 단순한 납부 지연에 인한 연체이자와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전기요금 납부 지연으로 인한 연체가산금, 우리 신용카드 대금 늦게 냈을 때 가산금 붙는 거 있죠. 그런 부분들은 전부 다 비용으로 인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벌금이나 과태료라고 제가 용어를 썼습니다만은 이 부분은 그러니까 그 국가기관이 아닌 그러니까 민간업체와의 거래와 연결되는 부분들은 전부 다 필요경비로 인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업용 자산에 부과되는 제세공과금의 필요경비 산입 여부를 한번 정리를 해보면, 매매 목적 토지의 재산세 당연히 필요경비로 들어갑니다. 이게 재고자산에 대한 부분이니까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자, 임대업자가 납부할 의무가 있는 재산세 중에 재산세나 종합토지세, 취득세 중과분은 필요경비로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종합부동산세는 자진신고 납부일에 필요경비 산입합니다. 자진신고 납부일이라고 하면 12월 15일까지 신고 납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필요경비 산입할 수 있고요. 자, 4번은 재산세가 과세 기준일 현재 사업용 자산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에는 재산세 및 종합부동산세는 필요경비에 산입할 수가 없습니다. 재산세 과세 기준일은 6월 1일입니다. 6월 1일 기준으로 사업용 자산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 부분은 인정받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재산세나 종합부동산세는 6월 1일 이후에 고지가 나오죠. 그러면 6월 1일이 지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7월 달부터 사업을 시작을 했다라고 했을 때 발생된 재산세라든가 종합부동산세는 7월 이후에 실질적으로 납부를 했다 하더라도 필요경비로 인정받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 세무사랑Pro를 통해서 내용을 또 정리해 보겠습니다. 교재 187페이지에 세무사랑Pro 운용 방법이 되겠습니다. 재고자산 평가 조정명세서 작성하라라고 되어 있고요. 자, 첫 번째 자료에 보면 정기유보 잔액 재고자산 평가증 500만원 필요경비 산입되었었다라는 정보가 있습니다. 그러면 필요경비에 산입됐기 때문에 이번에는 필요경비 불산입 세무조정이 바로 나와야 될 겁니다. 자, 두 번째 기말 재고자산 평가 방법과 평가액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상품, 원재료, 제품인데요. 선입선출법 기말 평가 금액이 나오고요. 평가 방법 신고는 상품과 제품은 이동평균법으로 신고가 되어 있고 원재료는 후입선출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품 제품의 평가 방법은 이동평균법으로 했고 나머지는 신고 안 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재고자산 평가 조정 명세서로 갑니다. 자, 재고자산 평가 조정 명세서에 1번에 재고자산 평가 방법 검토입니다. 상품 제품에 대해서는 신고 방법 이동평균법이고요. 평가 방법이 이동평균법으로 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제품에 대해서는 문제될 게 없습니다. 자, 원재료는 평가 방법이 신고가 안 되어 있고 평가 방법은 어떻게 됩니까? 후입선출법으로 되어 있죠. 그러면 무신고 시에는 선입선출법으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마다 쭉 등록을 합니다. 자, 본인 계산금액 1억 5,390만 원 상품입니다. 선입선출법, 신고 방법, 이동평균법에 의한 부분이 뭡니까? 1억 5,390만 원이니까 조정금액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원재료에 대해서는 계상한 금액이 2,600만 원 후입선출법이죠. 근데 무신고를 했기 때문에 선입선출법에 해당되는 금액 2,700만 원입니다. 그래서 100만 원만큼 과소 계상되어 있죠. 과소 계상되어 있기 때문에 입금, 필요경비 불산입 유보로 세무조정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것과 관련해서 F3번 조정 등록을 통해서 세무조정을 해보면 재고자산 평가감 과소 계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입금 산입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평가감 100만 원. 그 다음에 전기제품 평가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자료에서 전년도에 필요경비에 산입됐던 부분을 반대 세무조정으로 유보 추인한다라고 했죠. 자, 이 부분 반대 세무조정이 자동으로 일어나는 이유는 기말 재고자산은 기초재고자산으로 반영이 되고 그 기초재고자산은 당해연도에 전부 매각됐다라는 전제가 깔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년도 제품평가 증에 대한 부분은 뭡니까? 총수익금액 산입에 500만 원 유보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자, 교재 190페이지에 세무사랑Pro 운용 방법에 대한 제세공과금에 대한 명세서입니다. 자, 제세공과금 조정명세서에서는 우리 전표 입력할 때 들어있던 계정과목 세금과 공과금과 관련되는 정보들을 반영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기본적으로 이 서식을 작성하실 때는 F12 불러오기 기능을 통해서 전표 자료를 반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F4번에 과목 추가라고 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과목 추가에 보시면 기본적으로는 세금과 공과금 관련되는 계정 과목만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소득세 등과 잡손실을 여기에다가 추가를 해서 같이 세무조정을 하시게 되면, 소득세 등 손익계산서에 반영된 금액을 누락할 수 있는 위험 부분도 상쇄를 할 수가 있고요. 잡손실에 대한 계정도 계정별 원장을 별도로 보지 않더라도 세무조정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득세 등까지 같이 정리할 수 있도록 여기 그 세금 제세공과금 조정명세서에 소득세 등을 등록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이유는 법인과 조금 다른데요. 자, 우리 표준손익계산서를 한번 보시면 표준손익계산서의 맨 하단 부분에 보시면, 자, 영업외 수익과 관련되는 부분 쪽으로 내용, 영업외 비용 쪽의 내용을 살펴보면 맨 마지막에 소득세 등이라고 하는 부분이 표준손익계산서에는 반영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표준손익계산서에서 소득세 등에 대한 세무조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소득세 등을 계상을 했을 때 그 세무조정을 누락하지 않기 위해서는 제세공과금 조정명세서에 F4번 과목 추가를 통해서 소득세 등을 여기에서 같이 세무조정을 해주시면 소득세 등 세무조정을 누락하는 것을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 자, 협회비 지출한 거 제세공과금 인정이 되고요. 불법 건축물과 개인지방소득세 필요경비 불산입 대상입니다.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 전기요금 연체료나 국민연금 회사 부담금 전부 다 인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교통위반 벌과금, 관세법 위반 벌과금, 벌과금은 인정이 안 된다라고 했던 부분이고요. 소득세 등 계상금액, 우리 회계 처리되어 있는 부분 필요경비 불산입으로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F3번 조정 등록을 통해서 정리를 하시면 되는데, 자, 조정 금액은 총액으로 나옵니다. 총액으로 나오는데 뭡니까? 소득세 등 500만 원 필요경비 불산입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제세공과금 관련해서 25만 원, 잡손실 7만 원. 요 부분은 조금 귀찮긴 하지만 제세공과금에 있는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부적으로 구분해서 세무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재고자산 조정명세서와 제세공과금 조정명세서에 대한 내용을 정리했습니다.